신부를 기다리는 신랑의 노래 아가 7장 1절에서 13절. 신부의 육체적 아름다움을 칭찬하는 시로 이루어져 있다. 장엄하고 다양하기 그지없는 자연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기적에 가까울 정도로 정교하게 우리 몸을 지으셨다. 육체적 아름다움과 신랑과 신부 상호간의 순결한 열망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은사이다. 그러므로 이런 은사를 왜곡하는 것은 비열한 것이며 따라서 마땅히 정죄되어야 하는 것이다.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고 왕이 말한다. 우리는 여기서 신부가 춤을 추고 있다고 생각해도 좋을 것이다. 춤을 통해 신부의 아름다움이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이다. 신부의 목은 상아처럼 아름답고 부드러우며 망대처럼 늘씬하다. 헤스본. 연못은 신부의 반짝이는 눈을 가리킨다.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고대 수도였다민 2125절 레바논 망대는 파수부는 망대였던 것 같다. 왕은 우뚝 솟은 코를 매우 아름답다고 본 것 같다. 춤의 율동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자주빛 머리카락의 아름다움을 통해 신부의 여성다운 매력을 표현한다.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풍성한 열매를 맺는 나무가 종려나무와 포도나무이다. 신부의 키와 유방을 이들에 비유함으로써 신부의 풍성한 생산력을 칭찬하고 있다. 신부에 대한 객관적 묘사에 뒤이어 두 사람에 의해 일체화된 사랑의 달콤함을 노래한 것이다. 신부의 사랑은 소극적인 사랑에서 적극적인 사랑으로 성숙해졌다. 사랑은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것이지만 성숙한 사랑은 주는 것에 더욱 관심이 있다. 구원은 주님의 사랑은 우리가 받음으로 얻으며 상급은 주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드림으로 얻는 것이다. 고대인들은 합환채가 여인의 잉태를 유도하는 것으로 여겼다. 잉태하지 못하던 라헬도 레아에게 합환채를 구하여 야곱에게 사용하였다. 따라서 합환채는 사랑의 사과 love apples라고 불리기도 하였다. 합환채는 근동 사람들에게는 기분 좋은 강한 냄새를 발산한다. 각종 귀한 실과는 신랑에 대한 신부의 사랑의 증거이다.